자, 주식 투자 오늘 첫 강의인데요. 이것조차도 모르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그죠? 주식이라는 건 알지만 그 기업의 일정 지분을 내가 취득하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는 아시다시피 배당을 해주고 기타 등등. 물론 그에 대한 전체적인 소유권을 가지려면 지분이 많아야 되겠죠. 과반수 이상을 가져야지 그 회사의 지배 구조를 내가 가져오는 거다. 경영 5% 이상이면 경영권 참여도 가능하고 다른 연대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 일반적으로 교과서에 나오는 그런 것들이에요. 또 회사에 어떠한 손실, 이익이 나지 않았을 때는 내 돈을 오히려 출자해서 회사를 또 키우는 그러한 여러 가지 방면으로 이 회사를 간접 경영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투자하고 투기, 요게 가장 큰 어떤 게 투기일까, 어떤 게 투자일까. 투자 같은 경우는 직접 내가 경영한다는 마인드로 들어가야 되고, 투기는요, 짧은 시간에 어떻게 호재가 나오면 벗고 튄다, 그런 뜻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여러분이 하는 것은 투자가 아니라 투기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들 투기를 하는 거죠. 돈 벌면 나와야지, 이런 거. 근데 실제적으로 이제 회사를 진짜 애착을 가지고 한다면은 꾸준히 절대 그걸 포기하지 않죠. 꾸준히 낮은 가격에서 사서 꾸준히 갖고 있고 배당 회사와 같이 하는 그런 거죠. 그게 투자예요. 그래서 나머지 시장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투기를 한다. 저 역시 <laughs> 투기를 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을 봐서 거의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투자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다 가지고 계셔서 증권 계좌 개설하는 거 이런 거는 그렇게 큰 강의 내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기서 볼 때는 계좌 요즘은 온라인이죠. 온라인으로 그냥 신분증 가지고 앱으로 계좌 개설이 충분히 가능하다. 계좌를 만들었으면은 이제 거기에 돈을 넣게 되겠죠. 그리고 해당 HTS 스마트폰으로도 많이 사죠. 8949 중요한 거죠. 여기 중요한 게 이제 딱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이 호가창이라는 거.
호가창. 호가창을 이해를, 그러니까 교과서적인 부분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뭐 수수료와 세금 붙는 건 당연하죠. 자, 호가창을 이해하는 건데, 통상 매수와 매도, 여기가 위에가 매도가 있겠고요. 매수가 있습니다. 통상 여기 매도가 많은 경우, 매수가 작은 경우 주가는 상승한다. 매도가 이렇게 많은데 왜 이렇게 통상 위에가 많이 있으면은 매수가 적으면 상승하는 원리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저항대에, 특정 저항대에 와 있고 저항대를 뚫으려 밀고 올라온 거야, 이게. 여기에 뭉텅이를 대놓고 기다리고 있지 않고 적극적으로 올라와서 이걸 갉아먹고 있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상승하는 기조가 많다. 확실히 뭐 절대적인 법칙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갉아먹고 올라왔고 여기를 갉아먹고 있다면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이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항대를 뚫고 올라간 거기 때문에 반대로 높이 올라갔을 때는 여기가 지지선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딱 맞습니다. 뭐 제 경험상 이야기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된다. 반대의 경우 어떨까요? 반대의 경우는 매도 물량이 많아요. 여기 매도 물량이 이만큼씩, 매도 물량이 적어. 요만큼 있고 매수 물량은 이만큼 있어요. 자, 매수 물량인 경우는 뭐냐면은 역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팔고 팔고 내려와 가지고 결국은 여기까지 저항선, 지지선, 지지선까지 내려왔다. 이 지지선이 깨지면은 어떻게 되겠다? 폭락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는 게 빨라요. 그래서 일반 통상 처음으로 접하는, 우와, 매도 물량이 이렇게 많네, 이렇게 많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매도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다. 위에 저항선을 뚫고 가려고 밑에서 끌고 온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반대는 야, 위에서 이렇게 팔고 내려와서 이 지지선을 테스트를 하고 있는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쉽다. 그래서 이 호가창이라는 부분을 제가 굉장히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 다양하게 여러분도 호가창을 한번 지켜보세요. 맨 처음에는 투자할 때 이렇게 호가창을 계속 지켜만 보고 있어. 다들 그래. 그러니까 어느 순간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다 캐치를 하게 되는 게 이거야. 아니 왜 이러지? 등등. 그러면서 나중에 깨닫는 건데, 그러면서 내가 왜 깨졌지? 라는 부분을 또 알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은 여기에 대한 부분 한번 조용히 관찰을 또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강의를 조금 조금씩 만들 거예요. 투자를 하면서 초보 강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보실 게 주가를 이제 움직이는 힘, 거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